안녕하세요. 제가 영상을 하나 찍어가지고 로블록스를 찍으려고 그랬는데 컴퓨터로 찍는 거라서 화면이 잘 안 나와요. 지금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는 거라 화면이 다 안 나올 수 있어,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진짜 노답이거든요, 컴퓨터로는. 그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제가 영상을 찍고 오는 길이라 지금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 잠깐만요. 이 정도면 잘 보이시나? 잘 보이시죠? 보이시죠? 그러면은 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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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지금 천 여, 여기 보이시나? 여기 보시면은 어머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코인 여기 말고 저 이거 따라오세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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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인 제가 지금 천삼백십오 개 모아가지고 천오백을 모아가지고 좋은 걸 살 거예요. 펫을 생지 펫을 살 건데 잘 보시죠? 생지 펫을 살 거예요. 그래가지고 생지 펫 한번 보시죠. 여기 아니다. 잠깐만요. 어머, 아, 졸려졌네. 아깝네. 어머, 잠깐만요. 화면이 안 좋더라도 이해 부탁드려요. 밀쳤어, 사람들이. 너무해. 보이시죠? 아니, 제가 컴퓨터로, 컴퓨터를 찍는 건 처음이라 노답, 개노답일 수도 있어요. 죄송합니다. 보이시죠, 잘? 오케이. 됐어. 어머. 생지 알려드릴게요. 펫생지. 여기 보시면, 어디냐? 가자, 가자. 아, 여기 있다. 요정 옆에 있는 패치 천오백 원이랑 얘 살 거예요. 요정은 삼천 원. 너무 비싸고요. 그래서 이걸로 할게요. 음, 잠깐만, 잠깐만요. X 표시 있는데 이걸 누르면 그러면은 음, 아 진짜로 음, 끝났네. 끝나면 호루라기 소리가 들리는데 너무 컸나? 전 몇 코인이었을까요? 아, 이 코인이요. 와, 야 강아지, 이게 무슨 일이냐? 그건 님 사정이시고요. 빨리 돈이나 내시죠. 월에 개소리야. 아, 진짜로 개소리 하지 말라고. 아니, 잠깐만요.
오케이. 한 손으로만 해야 되겠다. 하나는 이거 잡아야 되겠다. 티비 보는 그런 화, 화질이죠. 화질이 좀 안 좋아요. 음, 이걸로. 좀 못하겠죠? 이걸 가운데로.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거나? 어머머, 어머머, 나 자살, 자살, 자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안 돼. 어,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겠죠? 안 돼, 안 돼. 어, 나 어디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잘 움직이고 있죠? <laughs> 오, 안전하다가! 아니, 아니돼요, 이건. 아니돼요, 아니돼요. 왕님 아니돼요, 왕님 아니돼요! <laughs> 그래도 잘 버텼죠, 이번 판에는? 죽으니까 끝났네. 과연 코인은? 아니구나. 어, 맞구나? 죄송합니다. 코인은, 아, 십팔 코인! 어, 내가 이 등이다. 왕! 짝짝짝짝. 오늘은 이것만 할 거라서. 저는 도대체 이 하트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코인 위에 있는 하트. 어, 아, 지나갔어! <laughs> 방방뛰로 갈까요? 점프맵은 진짜 제가 뭐 엄청 못하는 소질이라. 컴퓨터로 진짜 못해요. 어, 아, 점프 못했죠. 이거 뭐야? 아니다. 보이시죠, 잘? 오케이. 아유, 정광선이야. 피하기만 할게요. 어쩔 수 없다.
제가 그래도 이거 바닥에 떨어지는 거 피하기도 완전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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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으로죠? 메롱 메롱 메 메롱 메롱 메. 바로 틀기, 바로 틀기. 한 바퀴만 돌까요? 반대로 돌, 반대로 돌기, 옆으로 돌기, 반대로 돌기, 옆으로 돌기, 반대로 돌기, 옆으로 돌기, 뭐? 반대로 돌기. 아, 여유롭네, 여유로워. 술래잡기 할래요? 우리 함께 술래잡기 할래? 우리 함께, 우리 함께, 우리, 우리, 우리 함께. <laughs> 재밌다. 됐죠? 잘 보이시나? 보이죠? 아, 위에 거 치워주세요는, 뭐, 위에 거는 못 치워요. 죄송합니다. 아, 솔직히 우리 무승부로 끝냅시다. 네? 무승부로 끝내요. 아, 왜 그렇게 욕심이 많으실까? 그러다가 님이 죽지. <laughs> 아이고, 죽여볼 테면 죽여보셈. 죽여볼 테면 죽여봐라고. 죽여봐라, 죽여봐라, 죽여봐라. 우! 대박! 신의 깐트롤이었죠, 솔직히. 둥글게, 둥글게, 오예! <laughs> 메롱. 과연 코인은? 오! 이백오십사 코인 대박! 저 생지 살 수 있어요. 아, 근데 이백칠십일 코인 쨍이네. 쨍이네, 쨍. 상, 생지 사죠? 음. 잘 보이죠? 얘는 얼마지? 구천 코인이야, 대박. 야, 얘 코인으로 살게요. 됐다. 어머.
응, 귀여워. 생쥐. 아이고. 귀엽죠, 생쥐? 아, 근데 완전 조그매가지고 완전 귀여워. <laughs> 저는 이 판만 하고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소리 안 들리시죠? 첫 판은 살았고요. 오케이, 한 명 죽었고. 아, 까비! 조금 남았었는데 한 명 살았어, 한 명. 대박. 잘 보이시나요? 어머. 어머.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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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